할렐루야. 오늘 이 또 수요일 새벽에 말씀으로 또 기도로 하루 시작하는 여러분들 가운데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찬송하실 때 삼백오십육 장 주 예수 이름 소리 높여, 우리 삼백오십육 장 힘있게 찬송하시고 우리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소리 높여 찬송 드리니 그 거룩하고 크신 영광 널리 퍼지네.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큰 죄에 빠져 종된 백성 놓아주시고 그 영광 나라 백성 되게 하여 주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영의 원수 이길 힘을 누가 주시랴. 그 악한 마귀 정복하니 구주 예수라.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사망 고통 면케하사 새 사람 되고 새 힘을 주사 승리 생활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에게 허락된 또 귀한 하루 주님의 은혜 안에서 시작케 하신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내 영혼이 싸울 때에 주님은 우리를 앞서가시며 그 길을 예비하시고 열어놓으신 줄 믿사오니 주님께서 가시는 그 길로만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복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그 은혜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선포될 때에 우리의 마음에 심기워지게 하여 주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복된 말씀 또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사무엘하 이십 장 말씀 아, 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 장 우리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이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화면을 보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벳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이에 그들이 벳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세우고 에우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이까 하니 대답하되 그러하다 하니라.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하니 대답하되 내가 들으리라 하니라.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서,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의 이름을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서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가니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 가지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제 십구 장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이 반란을 피해 도망하는 그 와중에 만난 여러 인물들, 여러 인간 군상들의 모습을 봤습니다. 그들의 배신 또 충성도 보았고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여러 인간 군상들의 사람의 관계를 맺는 그 모습을 어, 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바르실래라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은 상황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기에 내가 끝까지 충성하리라, 그 모습을 우리가 봤어요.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모습이 바로 그래야 된다. 내 상황과 처지가 하나님 뭔가 주시면 잘 따르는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멀리하는 그것이 아니라 항상 한결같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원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우리 이십 장 읽었는데요. 이십 장 뒷부분을 읽었는데 여기에서는 또 다른 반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뒷부분 읽었지만 이십 장 전체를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우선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자, 여기에 나오는 사람 그 세바. 세바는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런데 그 베냐민 지피, 지파 출신인 이 세바라고 하는 사람이 다윗에 대항하여 또 다른 반역을 일으키는 그런 모습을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사울이 어디 출신인가? 사울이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세바는 다윗에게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린 여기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왜? 이 사울 왕이 다윗에 의해서 그 삶이 마감됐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았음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그런 다윗에게 불만을 가지고 어떻게 하는가? 반역을 일으킵니다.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우리가 말씀을 잘 보면은요, 그 말씀의 배경이 어떻게 되는가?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됐습니다. 그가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심정적으로는 완전한 통합을 이루고 있지 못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그들 사이에는 여전히 심정적으로는 통합을 이루지 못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요. 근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한 첫 번째 일이 무엇인가? 그것을 기록하고 있는 게 삼 절입니다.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열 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이 열 명, 자신이 피난을 갈 때 남겨놨던 그 열 명의 후궁들, 그 후궁들을 가두는 어, 그런 일이었습니다. 이 후궁들은 자신들이, 자신이 피, 피난 갈 때 모은 식구들을 데려갔지만 이 후궁 열 명은 데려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실 이 후궁들도 다윗의 아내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자신의 그 이 가족으로 여기지 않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여인들을 가두고 평생 생과부로 지나게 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아니, 성경은 왜 이런 일까지, 이런 사건까지 기록을 하고 있을까? 도대체 이 후궁들이 잘못한 것이 뭐길래 이런 일까지 이렇게 기, 기록하고 있을까? 우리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 나중에 자세히 보겠지만 사실 이 후궁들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이 후궁들의 모습에서 우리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비인격화되고 끝까지 저주의 자리에 놓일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의 모습. 이들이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나? 그것은 뒤에 가서 나중에 또 다시 보겠습니다. 본문으로 돌아와서 세바의 반란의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마 다윗이 굉장히 불안했을 거예요. 왜 그런가? 반란을 진압했더니 이제는 또 다른 반란이냐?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 불안한 마음을 없애기 위해서 그 싹을 자르려고 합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이에요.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삼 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일에 지체된지라. 지금 다윗의 군대 장관이 누구인가? 요압이에요. 요압. 그런데 무슨 일인지 요압은 잠시 사라지고 그 다른 장군인 아마사에게 군대를 모집하라 지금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아마사가 이 어떤 지도력의 문제가 있었는지 이 군대 소집을 명령했는데 사람들이 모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아비새에게 다시 이 일을, 똑같은 일을 맡깁니다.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이에요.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해하리니 너는 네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의 뒤를 뒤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들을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레셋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자, 아비새가 모은 그 군대, 그 군대에 요압의 군대가 이렇게 합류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군대가 조직되자마자 이 아마사가 뒤늦게 나타납니다. 팔 절 말씀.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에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뒤늦게 나타난 이 아마사를 요압이 어떻게 하는가? 아주 잔인하게 살해합니다. 사실 요압은 어떤 성격의 사람인가? 다윗에게 굉장히 충성스러운 그런 부하 같지만 사실 자신에게 정적이 될 만한 사람들을 아주 어, 가차없이 처단하는 그런 잔인한 성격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이, 이 요압이 왜 계속해서 다윗에게 붙어 있었을까? 우리는 그것을요, 열왕기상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열왕기상 일 장 오 절 그 이하 말씀을 보면 그가 권력을 가지기 위해서 그랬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나아가서 자신이 정권을 잡기 위해서 이 다윗 옆에 붙어서 자신의 세력을 모으고 그리고 틈틈이 그 이, 이 기회를 엿보고 있었다는 것을 우린 열왕기상 일 장 그 이 오 절 말씀 이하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요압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자기가 권력을 잡는데 장애물이 될 만한 사람, 그 사람들을 아주 잔인하게 죽여요. 그리고 그것을 말씀하는 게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다윗의 명령을 받은 이 아마사를 얼마나 잔인하게 죽였는지 그의 시체를 본 사람이 옷을 벗어서 덮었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벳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이에 그들이 벳마아가에, 벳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애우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세바는 자기를 추격하는 그 요압의 군대, 다윗의 군대를 피해서 어디로 가는가? 아벨이라고 하는 그 성읍으로 도망갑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꼭꼭 숨어 있자 이 요압이 어떻게 하는가? 그 옆에 토성을 쌓았다는 거예요. 성벽이 있는데 그 옆에 토성을 쌓아가지고 그래서 거기에서 이 성벽을 허물고 쳐들어가야 되겠다, 그런 계획을 세웁니다. 그때 십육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해요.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이 아벨이라고 하는 성읍에서 이름이 소개되지 않은 한 지혜로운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요압에게 오늘날 표현하면 거래를 요청하는 거예요. 그것을 말씀하는 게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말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속담이기 때문에요. 이 설명을 듣지 않으면 잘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아벨이라고 하는 그 성이 있었는데 그 성에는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주는 정통한 율법학자들이 그 성읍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인생의 문제나 당면한 과제들이 있으면 어떻게 했는가? 이 아벨 성으로 가요. 그래서 아벨 성으로 가서 거기에 있는 정통한 율법학자들에게 문제 해결을 구합니다. 그들이 했던 얘기가 그거예요. 우리에게는 랍비가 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정통한 사람들이 있다. 이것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문제 해결을 어디서 찾았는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 문제 해결을 찾고 또 우리에게는 이 말씀을 풀어줄 랍비가 있다. 이것이 그 사람들의 긍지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만 부탁드리기는요, 저는 우리 아리조나한인연합감리교회가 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이런 칭찬을 듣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문제가 있을 때 아, 우리에게는 아리조나한인연합감리교회가 있다. 거기 가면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다. 여러분들의 삶이 또 우리 공동체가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해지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아벨성은 성경에 정통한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이 계속해서 이 여인이 그 말을 이어갑니다. 십구 절 말씀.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이 여인이 자기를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충성된 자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성읍, 그 아벨성을 여호와의 기업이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들이 어떻게 이 여호와의 기업, 하나님의 기업을 무너뜨리려고 하는가? 지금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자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요압이 대답합니다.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의 이름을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다윗 왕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지금 이제 이 거래 내용을 주고받는 거예요. 세바의 목만 내어주면 내가 떠나겠다. 그 이야기를 듣고 이 결국에는 이 요바도 그 요구를 한 다음에 그 여인의 어떤 그런 모습을 따라서 이 거래가 성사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여인은 세바를 찾아내서 그의 머리를 잘라 요압에게 던져줍니다. 그리고 요압은 그 성을 떠났다라는 게 오늘 이십 장의 마지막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서 볼 게 있어요. 무엇인가? 한 여인의 그 지혜로움이 그 아벨이라고 하는 그 성읍을 구했다라고 하는 사실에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지혜로운 여인이 어떤 성읍을 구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는 어디서 또 볼 수 있느냐? 잠언 삼십일 장에 나오는 지혜로운 여인의 모습에서 볼 수 있어요. 거기 잠언 삼십일 장, 오늘 여러분들 새벽기도 끝나시고요, 잠언 삼십일 장을 한번 쭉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잠언 삼십일 장 특별히 십 절 그 이하를 보면 이 지혜로운 여인의 행실에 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끝까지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오는 이 여인, 이 여인이 성문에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다라고 그렇게 몇 번에 걸쳐 소개하고 잠언 말씀이 끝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벨성에 있는 여자도 지혜로 성을 구한 여자다라고 그렇게 기록, 기록되어 있어요. 이 두 여인이 잠언 삼십일 장에 나오는 여인과 이 아벨성에 있는 지혜로운 여인이 다 지혜로 성을 구하고 지혜로 성에서 칭송을 받는 여인으로 그렇게 기록되어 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제가 설교의 제일 서두에서 말씀드린 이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서 도망갈 때에 후궁 열 명을 남겨놓았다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그들은 여러분 이미 말씀을 나눈 것처럼 압살롬에 의해서 아주 몹쓸 짓을 당하게 됩니다. 그 여인들에게 있어서는 어쩔 수 없는 그런 무기력한 삶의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여인들의 모습에서요, 죄인된 우리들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 세상의 힘과 권력의 놀이개가 되고 한 인격이 아니라 어떤 수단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이 죄악으로 나락으로 떨어진 우리 인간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상징적인 존재가 바로 후궁이다. 그러니까요, 이런 이야기는 굳이 기록되지 않아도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성경 기자를 통해서 이 말씀을 성경에 기록하게 하신 이유가 있어요. 너희들이 바로 그런 모습이었다. 이 세상의 권력의 힘, 힘의 놀이개가 되고 어떤 인격으로 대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수단으로 대해지는 그 모습 속에 바로 너희들이 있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십 장을 마무리하면서 한 지혜로운 여인을 통해서 성이 구원받는 모습으로 끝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이것은 마지막에 완성될 우리들의 모습을 또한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후궁 그 열 명의 처참한 모습, 이 속에 사실은 이런 아름다운 결말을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후궁 열 명의 그런 처지처럼 그런 자리에 있었던 사람인데 지혜로운 모습으로 성을 구하는 그 아름다운 결말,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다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잠언 삼십, 잠언의 그 삼십일 장이나 되는 그 긴 말씀을 마치면서 지혜로운 여인의 모습으로 삼십일 장의 그 말씀을 끝내요. 그러면서 이 여인의 가치가 뭐보다 귀중하다 이야기하는가? 이 여인의 가치가 진주보다 귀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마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마태복음 말씀을 보면 거기 아주 중요한 천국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 비유가 나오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천국은 마치 값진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진주가 천국이란 소린가? 아니면 장사가 천국이란 말인가? 네. 이 구하는 장사가 천국이다라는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진주는 누구인가? 우리가 비록 그런 모습은 지금 없지만 우리가 진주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진짜 우리가 진주인가? 우리 진주 같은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그 장사를 하는 사람이 우리를 진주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진주 같은 모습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진주로 여겨 모든 것을 팔아서 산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비참한 후궁들, 후궁들처럼 우리는 던져져 있었던 그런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후에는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지혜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잠언에서 이야기하는 그 지혜, 지혜는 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지혜와의 인격적인 만남이 성사되자 성을 구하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뭐냐? 여전히 우리는 못났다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는 흠이 많은 존재라는 거예요. 여전히 추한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지혜, 지혜와 그 인격적인 만남이 이루어지, 어, 이루어지면 사무엘하 이십 장에 나타난 지혜로운 여인, 잠언 삼십일 장에 나타나는 그 지혜로운 여인의 칭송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흠 많은 돌멩이, 그것은 반드시 진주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약속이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우리 그 약속이 우리 가운데 있, 있다는 것이 우리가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뭐냐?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요, 그 싸움의 승부를 알고 싸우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모든 염려를 내게 맡기라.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그것을 이야기해요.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위로 차원에서 그냥 그렇게 될 거야 라고 하는 차원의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반드시 결말은 지어져 있다. 너희들에게 예비한 생명의 면류관이 있다. 그러니 지금 상황이 너를 두렵게 하고 그리고 너를 넘어뜨리려 할지라도 절대 두려워하지 말라. 그 근심과 염려를 다 내게 맡기라 라고 그렇게 약속하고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요, 그 승부의 결과를 알기 때문에 그 약, 약속이 실제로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다만 부탁드리기는 이 인생의 싸움의 결과를 보실 수 있는 영의 눈이 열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다 결정된 그 끝을 향해서 걸어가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온, 오, 계속해서 우리를 이루어 가시고 우리를 계속해서 만들어 가시는 그 은혜 가운데 그 약속의 소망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주님 주시는 그 은혜 안에서 멋지게 승리하실 수 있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어, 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는 그 후궁들처럼, 비참한 후궁들처럼 던져져 있었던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진주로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 약속을 기억해 하여 주시고 그 약속에 붙들리게 하여 주시고 나의 흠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을 우리가 의지하면서 뚜벅뚜벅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진주로 만들어가는, 만들어져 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고 또 우리 아픈 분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 이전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있는데 그것을 위해서도 우리가 한마음 한뜻을 위해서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 그리고 주변에 기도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아버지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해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지금 말씀을 나눈 것처럼 우리는 비참해서 내던져진 그런 존재였지만 아버지여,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 정말 우리를 지혜로운 자로, 아버지 정말 그 지혜와의 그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아버지 우리를 세상에서 칭송받는 주의 백, 자녀들로 만들어 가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인격적인 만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여전히 우리는 못났지만 여전히 추하지만 여전히 흠 많은 존재이지만 아버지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아버지 인정받는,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그런 지혜로운 존재로 나아갈 수 있음을 아버지 믿고 그 언약의 약속 가운데 아버지 담대히 걸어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심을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정말 돌멩이 같은 우리를 진주로 만들어 가심을 우리가 기억하며 아버지 정말 그 약속에 붙들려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교회 아픈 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정말 한 분 한 분 주님 찾아가 주시고 아버지 정말 치유의 광선을 비춰주시사 온전히 치유의 역사가 아버지 정말 깨끗게 되는 귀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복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우리 교회 이전의 문제를 놓고도 또 기도합니다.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시는 그 마음을 힘입게 하여 주시고 한 마음 한 뜻 이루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비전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말씀에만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한 주님의 귀한 백성들 찾아가시고 아버지 정말 능력 주셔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주님의 영광만 드러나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그 구원의 역사만을 보게 되는 귀한 한 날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주님 앞에 향기되어 올라가 주님이 흠향하시고 응답하시는 귀한 역사를 맛보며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하는 복된 한 날로 주님 삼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를 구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